시릴 간 정말 게으른 파이터일까요? 아니, 요즘은 레슬링 덕후 모드라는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초 간은 경기 잡혀야 훈련 열심히 하는 타입이라며 스스로를 살짝 게으른 파이터라 그랬습니다. 심지어 그의 코치마저도 맞아요, 캠프형 선수 맞습니다 라고 할 정도였는데요. 결국 존 존스에게 submission으로 허무하게 패하자 팬들은 저거 봐, 게으르니까 졌지 라면서 시릴 간을 조롱했고, 시릴 간은 그때부터 열심히 훈련을 하기 시작했답니다. 그 뒤로 간은 달라졌답니다. 이후로 경기가 없어도 주 사 회에서 오 회 레슬링, grappling, 특훈 뿐만 아니라 해외 전지훈련까지도 다녔다고 하는데요. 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내 인생에 있어서 훈련 부족은 가장 큰 후회다. 이제는 훈련 중독이다 라고 직접 말했고요. 최근 올라온 영상들 보시면 타격, 레슬링 매일매일 훈련하는 모습을 찍어 올리고 있습니다. 결국 게으르다라는 꼬리표는 이천이십삼 년 패배하기 전 이야기고 이천이십오 년 시릴 간은 휴일 없는 grappling 노가다 탱크라는 얘기죠. 그렇다면 시릴 간은 한 번 더 타이틀 사냥을 노릴 수 있을까요? 게으르지 않은 버전의 시릴 간은 아스피날을 위협할 수 있을지 기대해보겠습니다.